어, 한때 우리 그 한국교회에 또 이제 특별히 이제 그 청년들 사이에 유행하던 신앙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이 어, 고지론 신앙이잖아요. 고지론 신앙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고지론 신앙, 우리 전쟁에 전쟁터에 나가서 고지를 점령하면 그 일대를 다 점령하는 것과 똑같은 그런 원리죠. 그래서 성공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고지론 신앙이 한참 유행할 때 그리스도인들이 정치 쪽에 가서는 국회의원들도 많이 돼야 되고, 뭐 대통령도 돼야 되고, 또 교육 쪽에서는 교육 정책을 어떤 그런 그 기획하고 것을 주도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전문 교육가들이 많이 나와야 되고, 또 뭐 문화 예술 계통도 마찬가지고, 또 기업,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사장님들이 많이 나와서 이 주의 기업들을 많이 키워서 이 나라의 경제를 이끌어가야 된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사회 각각, 각각의 분야 속에서 이 전문인으로서, 그리고 어떠한 분야에 탑이 돼서 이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 그래서 이, 사, 이 사회를 변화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바로 고지론 신앙이 있는데, 이런 고지론 신앙이 한참 유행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처럼 또 느헤미야처럼 요셉처럼 이렇게 높은 곳에서 많은 영향력을 끼치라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었죠. 어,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 우리 뭐 그 당사자인 청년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우리 부모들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꼬리가 되지 말고 뭐가 되게 하시죠? 머리가 되게 하십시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꼬리가 되게 하지 말고 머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높은 자리에 좀 서게 해주십시오. 좋은 대학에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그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으로 좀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실제 많은 크리스천들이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또 영향력 있는 직업, 직업을 갖게 되고 이 사회의 어떤 분야에서 리더의 자리에 올라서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한국 사회에 참 많이 있습니다. 제가 조사해 보니까요, 우리나라 국회의원이 삼백 명이잖아요. 삼백 명인데 우리 우리나라 국회의원의 이십구 퍼센트가 크리스찬입니다. 제가 조사를, 통계를 찾아보니까 이십구 퍼센트가 그리스도니까 약 구십 명 정도예요. 약 구십 명 정도가 국회의원들 가운데 여야 할 거 없이 크리스찬으로서 기독교라고 하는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구십 명, 약 구십 명 정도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이상해요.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이 뭐 어디에 있든지 어디 어디든지 간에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있고, 어떤 그런 어떤 분들은 뭐 크리스찬으로서 뭐 사업하는 분도 있고, 뭐 정치, 경제, 문화 할 것이 많은 영역에 어떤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고 말하지만은 이상하게 이 세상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죠? 그럼 우리 대한민국이 많이 달라졌어야 되는데 달라지지 않았단 말이죠. 그런 높은 고지에 올라서 선한 영향력을 그런 그 끼친다고 말하고 있는데 달라진 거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여러분 우리나라 국회의원 봐도 어떻습니까? 구십 명이라잖아요, 국회의원들이. 구십 명이라는 뭔가 달라져도 많이 좀 달라졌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것이죠. 왜 그런가? 되기는 했지만 살기에 실패했기 때문이에요. 자리에 올랐지만은 그 자리에 맞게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변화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작할 때는 내가 이 자리에 올라가서 내가 이렇게 그리스도로 살아야지, 내가 이 자리에 올라야지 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진짜 열심히 주변에서 기도의 후원을 받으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또 하나님께 축복해서 이렇게 딱 자리에 올랐는데 그 자리에 올라와서는 어떻습니까? 그 다음부터는 동화되어 버리는 거죠. 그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는 같아요. 아, 내가 국회의원 되어서 내가 크리스찬으로서 어떤 성경적인 정치관을 가지고 내가 이 우리나라 이 정치를 한번 변화시켜 보겠다 해가지고 막 국회의원 됐는데 어, 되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영향을 끼치보다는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는 오히려 크리스찬으로서 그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원인은 결국 하나예요. 되는데 목표를 갖고 살았지만은 되고 난 이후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오로지 목표는 뭐 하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오로지 국회의원이 되는 거고, 오로지 사장이 되는 거고, 오로지 어떤 높은 위치에 오르는 게 이것만 생각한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이와 비슷한 장면이 등장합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죠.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말하잖아요. 뭐랍니까? 주님, 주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에서 제 아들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라고 했죠. 여러분, 이 어쩌, 어떻게 보면요, 이건 우리가 참 닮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이제 어, 엄마 찬스를 예, 활용하는 것이죠. 예수님, 우리 두 아들 좀 꽂아 주십시오. <laughs> 높은 데 좀 꽂아 주십시오. 이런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혹시 뭐 막 누가 어떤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있으면, 아, 우리 아들 좀 어떻게, 우리 딸 좀 여기 좀 어떻게 좀, 좀 그 자리에 좀 어떻게 자리 비었으면 좀 어떻게 앉게 좀 해주세요. 사실은 이 그 <laughs> 뭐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의 모습이 우리 부모들의 모습이에요. 사실은요. 어떻게 보면 뭐 당연하죠. 그런 마음 갖지 않겠습니까? 우리 아, 자녀들이 뭐 다 성공했으면 좋죠. 그 마음은 뭐 인지상정인 것 같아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나은 직장, 그리고 좀 더 나은 평가. 그러니까 사람들의 눈에 인정받고 영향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 그거는 물론 그 자체는 죄가 아니에요. 그런 마음은 누구나 갖고 있단 말이죠. 그 마음은 죄가 아니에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자연스러운 열망이죠. 어, 자녀가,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그 마음에서 나온 거고, 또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청년들도 마찬가지고, 어떤 내가 어떤 거 성공하고 싶은 마음, 성공하고자 하는 그 자체가, 내가 높은 어떤 자리에 올라가고자 하는 그 마음 자체가 이건 전혀 죄가 아니에요. 이건 당연한 마음이죠. 그런 어떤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그래야지 뭔가 좀 목표가 있어야지 뭔가 도전할 거 아닙니까? 뭐 자기 자신, 자기를 개발하고 준비해 나갈 거 아닙니까? 그 자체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근데 지금 예수님이 뭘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뭐냐면 야고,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부탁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그랬단 말이죠. 제자들에도 마찬가지죠. 너희가 구하고 있는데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즉 그 자리에 서고는 싶지만 그 자리에 걸맞게 살 생각은 하지 않았다라는 뜻이요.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알고 그래? 내가 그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는 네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알긴 하고 나한테 그것을 물어보는 거야? 여러분, 자, 예수님, 예수님께서 예수님 옆에는 한 사람은 좌편에, 한 사람은 우편에 앉기 위해서는 그 과정이 있어요. 그 과정이 뭡니까? 이랬잖아요. 이십 절 너희 예수께서 대답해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여러분, 그 잔이 무슨 잔이에요? 고난의 잔이잖아요. <laughs> 고난의 잔이에요. 그러니까 뭡니까? 구하는 것, 되는 것에만 관심을 가졌지, 그, 그 되는, 되고 난 이후에 그, 그들이 마셔야 될 고난의 잔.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그 고난, 예수님의 고난을 본받아서 그 고난을 같이 겪으면서 살아가야 될 그 삶에 대해서는 뭡니까? 생각하지 못했던 것이죠. 되기만을 바라고 다른 걸 생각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 말을 들은 다른 제자들도 어떻습니까? 화를 냅니다. 어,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하잖아요, 하잖아요. 아, 너, 너무한 거 아니야? 좋은 자리는 다 차지하려고. 그럼 우리는 뭐야? 네 형제들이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앉으면은 우리는 뭐야? 우리는 뭐 서열 삼 위야? 사 위야? 뭐 끝번이야? 뭐 이런 되는 것이죠. 근데 사실은 그들이 화를 내는 이유도 그들조차도 뭡니까? 그 자리가 욕심 나는 것이죠. 그 자리가 욕심 나, 나서 지금 뭐라고 막 그 화를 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요, 사람들이 모두 되기만을 바라면요, 뭐가 생깁니까? 비교의식이 생기는 거예요. 비교의식이 생기고 서열의 경, 서열 경쟁이 나기 시작합니다. 서열 경쟁, 그 다음에 우열의식, 서열의식 이런 걸 갖게 되는 것이죠. 마치 하나는 좌편에 앉고 하나는 우편에 앉는 것을 뭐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걸 서열로 생각하는 것이죠. 서열 생각.
여러분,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문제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 간의 다툼이 일어났듯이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공동, 공동체 안에서도 뭐냐면 비교가 시작되면요, 섬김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사명은 뭐가 되냐? 사명은 자리 싸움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것은 여러분, 지금 이게 지금 우리 교회 모습이고 우리 사회 모습이고 우리의 삶과도 너무나도 많이 닮았잖아요. 여러분 주변에 보십시오. 뭐 이런 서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내가 내가 넘버원이야. 아니야, 내가 넘버원이야. 너는 number two야, number three야. 뭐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왜 이러냐면요, 이게 되기만을 추구하기 때문에요. 뭔가 되는, 되면은 모든 것이 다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되기만을 추구하는 문화는요, 공동체를 병들게 합니다. 이 사회를 병들, 병들게 만들고, 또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자리 싸움을 하게 되면 결국 그 교회 공동체는 병들게 돼요. 되게 큰, 왜? 요즘 청년들 보세요. 요즘 청년들 보면요, 참 고달퍼요. 이렇게 보면요, 일자리는 적고 뭐 스펙은 넘쳐나고, 요새는 기본이 공부하는데 어떻습니까? 뭐 기본이 요새는 뭐, 뭐 대학 나와도 옛날 고등학교하고 똑같잖아요. 수준이요. 고등학교 나온 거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기본이 뭐 대학은 기본인 것 같고, 뭐, 뭐 대학원, 대학원도 나와야 되고, 뭐 열심히 공부해서 뭐 토익, 토익이라든지 뭐 토플이라든지 뭐 이것저것 뭐 자격증도 많이 따야 되고 어학 실력도 높여야 되고, 뭐 끊임없이 평생 교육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나이 들어도 평생 배워야 됩니다. 배워야 된다. 그래서 평생, 평생 교육이라고 합니다. 뭔가 끊임없이 내가 은퇴하고 나서도 뭔가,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백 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죠? 백 세 시대까지. 네, 은, 은퇴는 이런 시간인데, 그럼 은퇴하고 나서 나머지 기간 동안에 뭔가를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럼 또 그걸 하려면은 뭔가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죠. 한 살도 젊었을 때 뭔가 하나씩 뭐 자격증을 따든지 뭐든지 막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래서 뭐 어떤 스펙을 쌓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말이죠. 또 경쟁은 치열합니다. 자리는 하나인데 그 자리를 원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에요? 열 명이단 말이죠. 열 명이다 보니까는 치열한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어떻게 하냐면 열심히 열심히 되기 위해서 막 달립니다. 열심히 되기 위해서. 그 한 자리를 내가 차지하기 위해서, 내가 그 한, 한 자, 다른 사람 더 한 단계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하지만 한번 돌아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해서 이 자격증을 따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뭔가 자리에 올라왔고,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갔는데 왜 허전할까?
그죠? 아, 대학 들어가면은 뭔가 인생이 바뀔 줄 알았는데 대학 들어가면서 학생한테 물어보면 어땠습니까? 대학은 고등학교 연장입니다. 그래서 <laughs> 고등학교 연장이라는 말이에요. 어, 아, 대학이라면 내가 생각했던 대학하고 실제 와보면은 다르잖아요. 어, 진짜 다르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보는 거하고 실제 경험해 보는 거하고는 완전히 예, 다른 거죠. 완전히 다른 거죠. 뭐 별, 그러니까 그렇게 열심히 해야 됐는데 뭔가 허전한 것이죠. 원하던 직장에 붙었는데 공허한 거예요. 어, 남들이 원하는 뭐 그런 열심히 공부해서 취업을 해서 직장에 들어갔는데 뭐 공허한 거죠. 야, 내가 이 직장 다니려고 내가 이랬나, 평생 이렇게 공부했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뭐 에스엔에스 뭐 에스엔에스 같은 거 하면서 뭐 좋아요, 뭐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그래도 허전한 거죠. 그 이유가 그 이유가 뭐냐? 하나예요. 되긴 했지만은 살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살지 못해. 됐지만은 그 된 자리에서 내가 살아가야 되는데 그 자리에 맞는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허전한 것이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 중에 크고자 하는 자는 뭐야? 너희를 섬기는 자가 돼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너희, 너희 중에 크고자 하는 자, 너희들이 크고자 되기 원하는 것이죠. 크기 되기를 원해? 그러면 뭐 해야 돼요? 너희가 그 다음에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뭐래요? 섬기는 자가 돼야 된다. 크고자 하는 것은 되는 것이고 섬기는 자가 되는 것은 어떻게, 그러면 어떻게 살 것이야? 사는 문제예요. 사는 문제. 요거는 자리 문제고, 크고자 하는 것은 자리의 문제고, 산다라고 하는 것은 어때? 이거는 섬김의 문제예요. 섬김의 문제는 사는 문제라고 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 또 말씀해요. 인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하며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뭐냐? 예수님은 되기를 부정하지 않는 거예요. 너희들 크고자 하는 거, 그게 문제가 아니야. 그게 죄가 아니야. 크고자 할 수 있지. 예. 너가 다른 사람보다 높고자 하는 거, 그거 문제 아니야. 그거 죄가 아니야. 예수님은 되기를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되기에는 반드시 뭡니까? 그것이 살기로 이어진다는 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살기로 이어진다는 거죠. 너가 크고자 해? 그래, 문제가 아니어. 클 수 있어. 그러면 컸으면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섬기는 자가 된다는 거죠. 너가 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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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고 원해? 높이 되는 거, 그거 삶의 목표를 가지고 사는 거 문제 아니야. 네가 높아졌으면 그 다음에 뭐야? 그 높아진 위치에서 뭡니까? 낮아지는 자가 된다는 거죠. 삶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높은 자리에 서고 싶다면 먼저 낮은 자리에서 섬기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셨지만 우리에게 뭔가 되라고만 하지 않으셨어요. 뭐라고 말해요?
너희들도 나처럼 살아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원하는 것은 뭐냐면은 너도 너희들이 나, 내 예수가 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 원하는 것은 너가 나처럼 예수가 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까? 예수님 원하시는 것은 예수님처럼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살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첫째는 뭡니다. 되기를 포기하지 말라는 것이요. 그러나 왜 되려는지를 반드시 질문해야 된다. 내가 왜 되려고 하는 그 자리가 어떤 자리냐? 이거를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너가 왜 좋은 대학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좋은 대학에 들어가려고 그거 문제 없어. 좋은 대학에 들어가서 뭐 하려고, 여기까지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어느 사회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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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전문 분야에서 성공하는 것, 그게 문제가 아니야. 그럼 성공한 다음에 그다음 그 뭘 하려고 그거 가지고, 이것도 같이 생각하라는 거죠. 되려는 것을 포기하지 말고, 그러나 왜 되려는지를 반드시 질문해야 된다. 그 자리에 서게 된다면 나는 예수님처럼 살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것에서 질문을 던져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까 앞, 앞에 이 고지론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문제가 뭐냐면 높은 자리에 올라서 여기에 목표를 세운 거예요. 그럼 내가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 내가 어떤 사장이 되고 나서, 내가 어느 한, 뭐, 뭐, 에서 어떤 사회 한 분야의 어떤 그런, 어, 어떤 전문가가 되고 나서, 그러면은 그 다음에 그거만 생각하지, 그거는 일단 되고 나서 그거는 나중에 생각한다고 하지만은 나중은 없다. 그 자리에 딱 되면 하면 이제는 그 자리에 익숙해져 살아, 살기 때문에 그 다음은 그 다시는 어떻게 살 것인가는 생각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되려고 하는 것, 성공하고자 하는 것 포기하지 말라. 그러나 왜 되려는지를 반드시 질문해야 된다. 내가 왜 성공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끊임없이 그런 질문을 던져야 된다는 것이죠. 둘째는 뭐냐면요, 우리가 살기를 훈련해야 됩니다. 여러분, 살기는 거창한 결단 아니에요. 그냥 내가 말투 하나, 행동 하나, 태도 하나예요. 그러니까 되고 난 다음에 살겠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되고 난 다음에 내가 그렇게 살겠다, 아니다. 그게 아니라 뭡니까? 지금부터 내가 그렇게 살기를 훈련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작은 것 하나하나, 아주 사소한 작은 것 하나, 그게 작은 것들이 반복되고 반복, 반복되는 것이죠. 반복되는 거죠. 내가 이 다음에 이렇게 된 다음에 살겠다. 아, 내가, 우리 가끔 그런 이야기하죠. 아, 내가 성공하면은, 성공해서, 사업에 성공해서 돈을 많이 벌면 내가 주님의 일을 위해서 아, 헌금도 많이 해요. 그러나 여러분, 지금 그런 삶을 살지 못하면은, 없을 때 그런 삶을 살지 못하면 있어도 못 살아요.
왜 그럴까요? 이게 크거든. 그때는 사이즈 자체가 달라요. 사이즈 자체가 다르는 거예요. 그때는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후, 훈련하는 게 작은 거 하나에서부터 자꾸 반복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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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나가는 것이죠. 내가 어느 자리에 올려면 그때 내가 하나님을 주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겠다? 아니에요. 그 자리에 올라가기, 올라가는 그 과정, 과정에서부터 뭡니까? 주님을 경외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아멘. 주님을 경외하는 삶이 필요해. 살아야지 그렇게 그 자리에 올랐을 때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이지. 일단은 제껴놓고 그 자리에 오라는 다음에 살겠다? 안 됩니다. 우리 뭐 옛날에 그런 얘기 했잖아요. 우리 학생들, 고삼들, 아, 뭐 내가 공부하고 일단 대학에 합격하는 것이 우선이니까 대학 학교 나서부터 대학 공부 학교하고 그 다음부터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거의 뭐 백 퍼센트까지는 말할 수 없겠지만 한 구십 퍼센트는요 교회 안 나와요. 그게 익숙해져 버려가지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예배도 한 번 빠질 때가 두렵지 두 번, 세 번 빠지고 나면 익숙해져 버려. 그냥 습관이 돼버리는 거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기는 어떻습니까? 되고 난 다음에 사는 게 아니에요. 지금부터 살아요. 예수님이 그거 말해요. 네가 크고자 하는 자, 크고자 해? 그럼 지금부터 낮은 자리 있을 때부터 섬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네가 높고자 하게, 높고자 하는 게 낮을 때부터 섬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너가 성령을 받는 사람이 되고 싶어? 그러면은 네가 지금부터 섬기는, 섬기는 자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되면 잘 살겠다는 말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셋째는 뭐냐니까 되기와 살기를 분리하지 말라는 거예요. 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살겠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되기와 살기는 같은 거예요. 하나에 하나. 하나. 예수님인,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뭡니까? 지금 너의 삶이 너가 되고 싶은 사람의 모습과 닮아 있지 않냐. 지금 너의 모습이 그것이 너가 닮고 싶은, 네가 가고 싶은 그 모습이요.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렇잖아요, 여러분. 내일은 오늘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하잖아요. 내일은 오늘에서 결정된단 말이죠. 오늘 내가 이렇게 살게 되면 내일도 그렇게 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지금 뭔가 내가 되고 싶다면 지금부터 내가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뭔가 되고 난 다음에 그렇게 살려고 하면 못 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진짜 헌신은 뭐냐? 진짜 헌신은 뭐고, 진짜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냐? 지금 이 자리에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네가 되고 싶으면은 지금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네가 되고 싶은 거 알겠다. 그런데 그 자리에 서서 어떻게 살고 싶은데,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여러분, 폭포는요, 폭포는 높습니다. 그죠? 폭포가 높다고 해서 위대한 것이 아니에요. 폭포는요, 폭포의 능력은 어디서 나타납니까? 어떻게, 어떻게 나타나는 거예요? 폭포는 떨어져야 힘이 있는 거예요. 그죠? 폭포가 떨어지지 않고 위에 고여 있으면은 이건 폭포가 아니에요. 그냥 흐르는 물이 모르지. 그 그냥 시냇물에 불과한 거예요. 그게 떨어져야지 에너지가 생기고, 떨어져야지 바위를 뚫고, 떨어져야지 어떤 에너지, 어떤 능력이 나타나는 거죠. 예수님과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높, 높았을 때 낮아질 줄 알고, 섬기, 섬기는 자가 되고 싶을 때 섬기는, 섬기는 삶, 섬김을 받고 싶은 대상이 됐을 때 섬기는 자가 될 때 그때 위대한 겁니다. 아멘. 주님이 우리에게 그걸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진짜 헌신은 아까 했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이다. 되고 난 다음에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보니까 되기와 살기는 같이 붙어 있는 것이다. 그래서 되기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 살기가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살기에 초점을 맞추는 사, 맞춰서 사는 사람은 내가 그 되기가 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것에서 삶이 바뀌지 않아요. 그렇지만은 이 살기 놓고 되는 것에만 목적을 맞추고 살아가는 사람은 뭡니까? 이 사람은 뭐가 문제냐면 이것에 되지 못할 때는요, 그렇게 살지 못해요. 안 살아요. 하지만은 살기에 초점을 맞추고 사는 사람은 비록 내가 원했던 그 자리에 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그 삶은 변함없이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성도님들이, 그리고 특별히 우리의 청년들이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진짜 내가 되기가 아니라 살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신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말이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신 거죠. 그래서 지금의 내 삶에 충실하고, 지금의 내 삶, 내 삶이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진짜 내가 원했던, 내가 이루고 싶었던 그 꿈들을 그 자리에 하나님께 이끌어 주시고, 그 자리에서 이루었을 때 여전히 변함없이 그 자리에 없을 때 살았던 것처럼 여전히 그렇게 열매 맺으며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럼 우리 부모님들 이렇게 기도합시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손자 손녀들 그렇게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손자 손녀들이 하나님 머리가 꼬리가 되게 하지 마시고 머리가 되게 하시되 그 머리가 되어서 진짜 하나님께 그 머리에 합당한 삶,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유익을 끼치는 사람, 하나님과 사람 앞에 존중의 여김을 받고 유용하게 쓰임받는 그런 사람들, 높은 자리에서도 여전히 낮은 자로 살아가고 섬김을 받을 수 있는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다른 누군가의 사람들을 섬겨, 섬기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또 우리 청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우리 찬송 좀 한곡 하겠는데요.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백사십구 장입니다. 피피티 나올 거거든요. 네.